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. 선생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저를 깨끗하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원한다. 자, 깨끗이 나아라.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사랑의 예수님은 율법적으로 부정한 사람이고 접촉한 사람까지도 부정하게 되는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. 말씀으로 치료하실 수 있는데도 손을 내밀어 그를 만져주셨습니다. 그 어떤 상황과 형편보다도 더 크신 예수님의 사랑을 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의 사랑을 만납니다. 예수님의 깊은 내면에서 우러나는 긍휼의 사랑을 우리도 입기 원합니다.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을 닮길 바라고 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을 입어 의롭게 된 우리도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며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게 하소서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